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 진짜 많죠. 뭘 골라야 할지 머리 아프셨던 적 다들 있으실 거예요. 오늘 제가 이 복잡한 세계 아주 시원하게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지 한번 볼까요? 우선 이 프레임워크라는 미로가 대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부터 시작해서 시장을 꽉 잡고 있는 Big3를 만나볼 거고요. 그 다음엔 판을 뒤흔드는 새로운 도전자들도 알아봐야겠죠? 그리고 요즘 왜 이렇게 성능 얘기가 많이 나오는지, 마지막으로 그래서 내 프로젝트엔 뭘 써야 하는지 그 선택 방법까지 쭉 훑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의 미로. 아니, 대체 왜 이렇게 종류가 많은 걸까요? 그리고 이 기술들이 도대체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는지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React, Vue, Svelte, Angular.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거리죠. 그래서 뭐부터 시작해야 돼? 이 질문 사실 개발 처음 시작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경력 많은 개발자들도 똑같이 하는 고민이에요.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하고 가야 돼요. 바로 라이브러리랑 프레임워크의 차이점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정말 중요하거든요. 라이브러리는 말 그대로 도구 상자 같은 거예요. 내가 필요할 때마다 원하는 도구를 꺼내 쓰는 거죠. 주도권이 완전히 나한테 있어요. React가 대표적이고요. 반면에 프레임워크는 뭐랄까 잘 짜인 설계도에 가까워요. 전체적인 구조를 딱 정해주고 우리는 그 틀 안에서 만들어가야 하는 거죠. 주도권이 프레임워크에 있는 셈이에요. Angular나 Vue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네, 그럼 이제 현재 웹 생태계의 절대 강자들이죠. 세 명의 거인, React, Vue, 그리고 Angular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가 바로 배우기 얼마나 어렵냐는 거예요. 딱 보시면 Vue는 문법이 진짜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상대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죠. 그런데 React의 JSX나 Angular의 그 복잡한 구조는 솔직히 익숙해지려면 꽤 많은 시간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인기도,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쓰이는지를 보면 이 차이가 그냥 확 느껴집니다. 보세요. NPM 주간 다운로드 수인데요. React가 와, 무려 2천만 건이 넘어요. 다른 애들을 그냥 압도해버리죠. 이건 React 생태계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보여주는 뭐 더 설명이 필요 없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단순히 많이 쓰인다고 해서 다 좋은 걸까요? 개발자들이 얼마나 만족하는지를 보면 이야기가 확 달라집니다. 이것도 쓸 의향 있냐? 라고 물었을 때 오히려 Svelte 같은 신예들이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왜냐고요? 쓸데없는 코드 없이 아주 직관적으로 개발할 수 있으니까요. 개발하는 맛이 난다는 거죠.
자, 이 표를 보면 Big3의 특징이 한눈에 딱 들어오죠. 페이스북이 만든 React는 유연한 UI 라이브러리에 가깝고요. 에반 유가 만든 Vue는 필요에 따라 기능을 확장해 나가는 점진적인 framework. 그리고 구글의 Angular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다 들어있는 완성형 framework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기존 강자들을 봤고요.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아예 게임의 룰을 바꾸려는 새로운 도전자들이 등장했거든요. 바로 Svelte, Solid, 그리고 Qwik입니다.
이 친구들의 공통적인 철학, 아주 간단해요. 브라우저를 괴롭히지 말자, 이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웹사이트가 사용자 브라우저에서 실행될 때 해야 할 일들을 개발 단계, 그러니까 build할 때 미리 다 해치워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용자한테는 훨씬 가볍고 빠른 코드만 전달되는 거예요. 가상 DOM 같은 복잡한 중간 단계도 필요 없고요. 그냥 성능으로 끝장을 보겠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성능이 웹 개발의 새로운 전쟁터가 된 거죠. 그럼 이 compile time framework라는 게 대체 어떻게 그렇게 미친 속도를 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비밀을 알려면 먼저 기존 방식인 가상 DOM이 뭔지 알아야 해요. React나 Vue가 쓰는 방식인데요. 이건 뭐냐면 실제 화면에 복사본을 메모리에 하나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바뀌면 실제 화면이랑 복사본을 비교해서 어? 여기만 달라졌네? 하고 딱 그 부분만 콕 집어서 업데이트하는 기술이죠.
그런데 Svelte는 완전 달라요. 얘는 스스로를 framework가 아니라 컴파일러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코드를 다 짜고 build 버튼을 누르는 순간 우리 코드를 기계가 가장 이해하기 쉬운 아주 효율적인 순수 자바스크립트 코드로 그냥 변신시켜버려요. 이건 뭐 앱이 돌아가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왼쪽은 실행 중에 어디가 바뀌었지 하고 계산을 해야 하고 그러려면 framework 코드가 브라우저에 같이 따라가야 해요. 근데 오른쪽은요? build할 때 이미 계산을 다 끝내놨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바꿔 하는 정교한 명령어만 남는 거죠. 중간 과정이 없으니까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게 실제 파일 크기엔 얼마나 영향을 줄까요? 한번 보세요. React의 가벼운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Preact의 경우 용량이 고작 3KB밖에 안 돼요. 3KB요? 요즘 사진 한 장보다도 작은 크기죠. 로딩 속도가 1초가 아쉬운 요즘 웹 환경에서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속도가 생명이다, 1m초도 중요하다 하는 사이트라면 두말할 것 없이 Svelte나 Solid 같은 걸 고려해야죠.
결국 선택은 이 세 가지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첫째, 우리 프로젝트가 얼마나 크고 복잡한가? 그냥 작은 위젯인가? 아니면 거대한 서비스인가? 둘째, 우리 팀원들은 뭘 잘 다루는가? 그리고 새로운 걸 배울 여유가 있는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성능이 얼마나 중요한가? 모든 킬로바이트, 모든 1초가 정말로 중요한 mission critical한 서비스인가? 이 세 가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답이 보일 겁니다.
결국 이 모든 흐름은 하나의 거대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과연 웹 개발의 미래는 컴파일의 시대가 될 것인가? 컴파일러 기반 프레임워크가 보여주는 이 압도적인 성능과 효율성이 과연 React와 같은 기존의 거인들이 쌓아올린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웹 생태계가 정말 흥미로워지는 이유입니다.